보자. 어, 이차함수. 예람이 괜찮을까, 이거 지금? 어려울까 또? 그지? 일단 한번 들어봐. 알았지? 자, 일단 니네 요거부터 좀 보자. 이렇게 돼. 일단은 y는 에이엑스제곱 그래프가 있잖아. 자, 얘를 평행 이동하는 거야. 오케이? 다시 무슨 이동한다고요? 평행 이동하는 거예요. 평행 이동을 하는데, 자, 얘를 어떻게 평행 이동하냐면 이 함수 그래프를 x축 방향으로 자, p만큼, y축 방향으로 q만큼 평행 이동을 한 함수식을 쓸 수가 있어. 됐어? 함수식을 쓸 수가 있는데, 자, 얘를 이렇게 쓰는 거야. Y는 a 곱하기 x 빼기 p의 제곱 더하기 q 이렇게 쓰는 거야. 됐지? 자, 요건 하나 알아둬야 돼. 완전히 설명을 해주려면 원래 고등학교 가서 자취의 방정식이라는 거 배우거든? 그거를 배워야지 완전히 이해할 수 있고, 자, 적당한 설명은 지난 시간에 적당히 해줬고, 그치? 자, 그래서 요렇게 쓰여. 자, 다시 어떻게 하는 게 요령이냐면 x축 방향으로 p만큼이잖아. 그래서 요 x자리에 x 대신에 x 빼기 p를 넣는 거야. 자, 요 x자리에 x 대신에 x 빼기 p를 넣는 거고, y축 방향으로 q만큼 움직일 거기 때문에 뒤에다 더하기 q를 하면 그만큼 움직이겠지, 그래프가. 그래서 뒤에다 그냥 q를 갖다 붙이는 거야. 이해됐니? 자, 그럼 다시. 그럼 내가 이 그래프 잘 그릴 줄 알았으니까 몰랐으니까? 알았으니까. 맞아? 알았으니까. 이 그래프도 그릴 수 있어, 없어? 있어. 꼭지점만 움직여서 똑같이 그리면 되는 거지. 자, 이해돼? 자, 그럼 여기서 하나 가르쳐 줄게. 자, 일, 일단 이렇게 돼. 모든 함수가 다 똑같아. Y는 에프엑스라는 함수가 있잖아. 됐어? y는 에프엑스라는 함수가 있잖아. 이 함수를 x축 방향으로 p만큼, y축 방향으로 q만큼 평행 이동을 한 식은, 평행 이동한 함수는 무조건 어떻게 쓰면 되는 거냐면 y는 f의 x자리에 x 대신에 x 빼기 p 됐어? 그 다음 뒤에 더하기 q를 붙이면 다 평행이동한 게 되는 거야. 여기까지 됐니? 자, 안 되면 이거 외워도 돼. 이건 고등학교 때까지 그냥 그대로 이대로 쓸 거니까 외워놔도 그냥 그대로 쓰는 거야. 고민할 필요가 없다. 알았지? 자, 그럼 다시 해볼게. 예를 들어서 우리한테 이런 걸 줄 거 아니야? 자, 이런 함수가 있어. Y는 이 곱하기 x 빼기 일의 제곱 빼기 삼 이렇게 생긴 함수가 있단 말이야. 자, 이 함수를 x축 방향으로, x축 방향으로 어, 뭐 할까? 뭐 마이너스 x축 방향으로 사만큼, y축 방향으로 자 마이너스 사만큼 평행이동했다고 한번 쳐볼까? 그럼 이렇게 돼. 요 x 대신에 x 빼기 몇 넣어야 돼? 사, x 빼기 사 넣어야 돼. 오케이? 여기가 빼기 사가 더 들어가는 거야. 그러면은 이대로 평행 이동해서 쓰면 얘가 어떻게 돼? y는 이 곱하기 x 빼기 일에다 빼기 몇이 들어가? 사가 들어가. 마이너스 삼에서 다시 y축 방향 사만큼 더 밑으로 내려가야 되니까 빼기 사를 내주면 되는 거야. 알아들었어? 어, 그럼 얘가 이 곱하기 x 빼기 오에 제곱 빼기 칠이야. 일단 이해되니? 자, 이거를 이런 식으로 생각해도 돼. 자, 우리 지난 시간에 했잖아. 이거 꼭지점이 몇 컴마 몇이야? 꼭지점이 p, q지. 이거 갖고 생각해도 되는데 다시 예를 들어 봐봐. 우리 얘 음, 비슷한 거 다시 해볼게. 두 번째. 만약 이럴 수도 있잖아. Y는 자, 삼 곱하기 다시 x 더하기 이의 제곱 더하기 사였다고 쳐보자. 됐어. 자, 내가 얘를 어떻게 평행 이동할 거냐면 x축 방향으로 일만큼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이만큼 평행 이동한다고 해보자. 그럼 그냥 이렇게 만들어도 돼. 자, 얘 있잖아. 위에 있는 거 꼭지점 몇 콤마 몇이야, 지용아?
꼭지점이 마이너스 이 사요.
어, 마이너스 이 콤마 사야. 그럼 봐봐. 평행 이동한다는 얘기는 그래프 모양이 변해, 안 변해? 안 변하지. 그럼 위에 앞에 삼, 요 삼이 변할까, 안 변할까? 봐봐. 에이엑스 제곱을 평행 이동하는 거잖아. 앞에 계수 a가 변하면 돼, 안 돼? 안 되는 거야. 그럼 꼭지점만 어디로 움직이는지 봐봐. 자, 얘를요, x축 방향 일만큼, y축 방향 마이너스 이만큼 평행이동하면 움직인 함수의 꼭지점 몇 콤마 몇이 돼? x축 방향 일만큼 커지지? 마이너스 이에서 일만큼 커지지? 몇? 마이너스 일 콤마 됐어요? 사에서 이만큼 커져 작아져? 그러니까 몇? 이가 될 거야. 그럼 이대로 식 써주면 되잖아. y는 삼은 똑같아야 돼, 그치? 꼭지점이 마이너스 일 콤마 이니까 꼭지점이 자 마이너스 일 콤마니까 마이너스 일이니까 여기가 x 더하기 몇이 들어가? 일? 맞지? 됐어? 그 다음에 꼭지점에 y좌표 이니까 뒤에 더하기 몇? 이 써도 상관없다고. 됐어? 요렇게 해도 되고 요렇게 해도 돼. 꼭지점이 어떻게 움직였냐고 생각해서 써도 상관없어. 자, 됐어? 지금 똑바로 앉아야지. 왜 자꾸 이렇게 깔아 뭉개져 너 이씨. 됐어요? 문제 없어? 문제 있네 예람이는. 일단 들어야 돼 오늘은. 어쩔 수가 없어. 자, 그래서 이렇게 넘어가요. 자, 그러면 우리 한번 또 그 다음 얘기를 한번 해보자. 어, 그 다음 거. 자, 부호를 보는데, 그럼 우리 이거 너무 당연한 얘기를 한번 해볼까? y는 a 곱하기 x 빼기 p의 제곱 더하기 q야. 자, 그래서 에이피큐의 부호를 찾는 건데 어렵지가 않은 게, 자, 얘 이렇게 될 거야. 자, 우리 a가 정하는 거는 뭐야? 그래프의 뭘 결정해? 모양을 결정하지? 저 a잖아, 그치? 네, a가 양수면 어디로 볼록하고, 응, 아래로 볼록하고, a가 음수면 어디로 볼록해요? 위로 볼록하겠지. 오케이? 그 다음 a의 절대값은 뭘 결정해? 그래프의 폭. 맞아? 절대값이 커지면 폭이 좁아지고, 절대값이 작으면 폭이 넓어진다고 그랬어. 됐어? 그러면은 야, 우리가 a의 부호를 확인하려면 어디로 볼록인지 어디로 볼록인지를 봐야 돼. 아래로 볼록인지 위로 볼록인지를 보는 거야. 그럼 두 번째, P랑 Q를 확인하는 건 안 어려워. P랑 Q는요, 무슨 점을 정하는 거야? 꼭점을 정하는 거야. 그럼 피큐의 부호를 확인하는 방법은 간단하지. 맞아? 오. 꼭지점이 몇 사분면에 있냐 보면 돼, 안 돼? 몇 사분면에 있나 보면 되는 거야. 그치? 자, 우리 예를 들어서 한번 해볼게. 자, 예를 들어서 우리 그래프가 있는데 이렇게 생긴 그래프가 있는 거야. 이차함수 그래프를 줬는데 얘가 이렇게 생겼대. 오, 이렇게 생겼대. 오케이? 그럼 A는 양수야, 음수야? 위로 볼록하니까 A는 음수지. P는? 자, 여기가 몇 컴마 몇이야? P 컴마 Q 꼭지점이 되는 거잖아. P가 영보다 커 작아? 작고 Q도 영보다 작겠지. 이렇게 찾는 거야. 오케이? 하나만 더 해볼까? 그럼 니네 에이피제곱 더하기 Q는 영보다 커 작아? 에이피제곱 더하기 Q는 어떻게 하면 만들 수 있어? 이 식에서? X에다가? X에다 영 넣어요. 그죠? X에다 영 넣으면 이거지. 그럼 X에다 영 넣으면 여기지. 양수야 음수야? 이 점의 y좌표 음수니까 영보다 작지. 이런 식으로 따질 수도 있다는 거야. 이해됐어? 어, 자, 좋아. <clears throat> 자, 요 얘기예요. 딱히 뭐 어렵진 않아. 그지? 자, 적당히 알아먹었으면은 한번 연습해 볼게. 해볼게.
자, 거기 필수 문제 사 번 볼 겁니다. 필수 문제 사 번. 자, 해볼게. 자, 우리 y는 이차함수 이 곱하기 x 빼기 일에 제곱 더하기 칠이야. 자, 요 놈의 그래프를 다음과 같이 평행이동한 그래프를 나타낸 이차함수 식을 구하고 축과 꼭지점 찾으래. 자, 일 번. x축 방향으로 몇만큼 움직인대? x축 방향으로 이만큼만 움직이는 거야. 자, 다시 볼게, 그러면. 야, 우리 요거 하기 전에 얘부터 찾을까? 자, 꼭지점 몇 컴마 몇? 일 콤마 칠. 축은요? x는 몇? 일. 이렇게 돼 있지. 자, 얘를 x축 방향 몇만큼 움직여? 이만큼 움직여. 그럼 꼭지점이 몇 컴마 몇이 되겠니? 꼭지점, 야, 이 그래프로 오른쪽으로 이만큼 다 움직인 거야. 그럼 꼭지점 몇 컴마 몇?
꼭지점은 일 콤마 칠이요.
어?
일 콤마 칠이요.
너 내가 하는 말 안 듣고 있었지?
뭐 아니요.
아니, 솔직히 말해.
아, 저, 저 식을 걸, 거라고
내가 언제. 자, 다시 x축 방향 몇만큼 움직였어? 이만큼 움직였을 때 꼭지점 쓰라고. 들으라고, 지웅아.
죄송합니다.
아, 왜 수학도 겁나 못하면서 안 들어, 이씨.
아니, 듣고는 있었어요.
듣는데 무슨 말인지 못 알아듣겠어?
아니요.
자, 다시. 꼭지점 몇 컴마 몇이야? 삼 콤마 칠이 되는 거야. 그럼 축도 어디가 돼? 축근. x는 삼이 되지. 그럼 다시. 그럼 이런 함수식은 어떻게 돼? y는 요 이는 그대로 써줘야 되고요. 맞아요? 꼭지점이 삼 콤마 칠이니까 x 빼기 삼의 제곱 더하기 칠이 돼요? 안 돼요? 돼요? 알아들었어? 어. 자, 다시 두 번째 이 번. 이번에 y축 방향으로만 몇만큼 움직인대? 마이너스 육만큼 움직인대. 야, 그럼 꼭지점이 몇 컴마 몇이 되겠니? 일 콤마 칠에서 y좌표만 움직이는 거잖아. 몇이 돼? 일 콤마 몇? 일. 그렇지. 축은 변해 안 변해? 그래프가 아래 위로만 움직인 거잖아. 대칭축은 안 변해. x 몇이야? 일. 됐어? 함수식 쓰자. 함수식. y는 이, 일 콤마 일이 꼭지점이잖아. x 빼기 일의 제곱 더하기 일이 아니야. 일이잖아. 그지? 괜찮아? 어? 이렇게 하는 거야. 자, 다시. 세 번째. 세 번째는 x축 방향으로 이만큼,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육만큼 이동을 해보래. 그럼 꼭지점은 몇 컴마 몇이 되겠어요? x축 방향으로 이만큼, 삼 컴마 맞아? y축 방향 마이너스 육만큼 해서 육 빼야겠네. 일. 축은 어디야? x는 삼, 그치? 얘가 꼭지점이니까 함수식 쓰면 y는 이 곱하기 x 빼기 삼의 제곱 더하기 일이지. 됐어? 어. 자, 꼭지점이 어떻게 이동했냐 기준으로 쓰는 거야. 얘라면 좀 어렵지? 다시 봐. 이거부터 볼 줄 알면 돼. 이걸로 꼭지점 P, Q 보는 법은 알아, 알지? 아, 모르나? 몰라? 어, 자, 꼭지점 찾는 요령을 가르쳐줄게. A의 누구의 제곱 이렇게 돼 있지? 자, 여기가 영이 되는 값이 꼭지점의 x좌표야. 오케이? P에, x에다 p 넣으면 영 되잖아. 그러니까 꼭지점의 x좌표는 p야. 그 다음 뒤에 붙은 숫자가 꼭지점의 y좌표가 되는 거야. 일단 요건 하나 됐지. 그럼 그 다음 다시 생각해보면, 그럼 얘 봐봐. 여기 영으로 만든 x값이 일이지. 일, 뒤에 붙은 칠이 꼭지점이야. 그럼 얘를 x축 방향 이만큼 움직이잖아? 무슨 소리냐면 아래로 볼록하고 꼭지점이 일 칠인 이차 함수가 있단 말이야. 얘가 오른쪽으로 몇만큼 움직여? 이만큼 움직이는 거야. 그럼 모든 점이 이만큼 이렇게 움직이겠지. 그럼 얘가 몇 콤마 몇이 돼? 오른쪽 이만큼 가니까 삼 칠이 되지. 이건 이해되지? 똑같은 그래프가 이렇게 생긴다는 얘기야. 그럼 내 꼭지점이 삼 칠이 되게 식을 써주는 거야. 됐어요? 네. 자, 유준 문제 없지. 자, 그럼 일단 네, 그래서 사 번 됐어요. 자, 오 번 볼게요. 오 번. 자, 오 번을 보면 그래프 보자. 그래프. 어. 자, 그래프 보니까 어디로 볼록해? 오 번에 있는 그래프. 아래로 볼록하지, 맞아? 그럼 일 번에 그래프가 아래로 볼록하니까 A는 영보다 뭐 해야 돼? 커야 돼요. 맞아요. 자, 꼭지점이 몇 사분면에 있어요? 삼 사분면에 있네요. 그러면 꼭지점의 X좌표 영보다 커 작아? 작고요. 맞죠? P죠? P? P가 영보다 작고요. Q도 영보다 작아야겠네요. 됐어요. 다시 예람이 안 됐지? 피큐 다시 여기서 식이 이렇게 돼 있잖아, 예람아. Y는 A 곱하기 이렇게 돼 있지. 자, 이 꼭지점이 몇 콤마 몇이야? 여기 영 만드는 값 몇 콤마? P 콤마 뒤에 붙은 거? 이게 꼭지점인 거야. 그럼 이제 그래프를 그려보면 여기에 P, Q가 이렇게 있고 밑으로 여기 P, Q가 있고 이렇게 그려졌잖아. 그럼 아래로 볼록하니까 얘가 양수인 거지. 그럼 이 점이 몇 콤마 몇이야? 지금 P, Q인 거야, 꼭지점. 됐어? 이 점의 X좌표 양수야, 음수야? 음수. Y좌표도 음수. 그래서 찾은 거야, 이게. 됐습니까? 자, 좋아. 넘어가서 아, 어려운 게 없어, 어려운 게. 그래, 그래, 그래. 자, 저건 내가 하나 해줘야겠다. 자, 칠 번을 내가 해줄게요. 자, 칠 번 다시 보세요.
자, 넘어가서 백사십오 쪽에 칠 번이야. 자, 보자. y는 이차함수, y는 이 곱하기 x 빼기 p의 제곱 더하기 이피 그래프에, 자, 이 그래프에 꼭지점이 y는 삼 엑스 빼기 사 위에 있대. 자, 다시 이 놈의 꼭지점이 y는 삼 엑스 빼기 사 위에 있대. 위에 있을 때, 위에 있을 때 p의 값을 구해달래. 자, 그럼 다시 볼까? 무슨 소리냐면 y는 삼 엑스 빼기 사라는 직선이 있어 없어? 다시 y는 삼 엑스 빼기 사라는 직선이 있는 거야. 근데 이 함수의 꼭지점이 여기를 이 직선을 지난대 안 지난대? 지난대. 이 얘기야 지금. 됐어? 그래프가 저 이차 함수가 대충 이렇게 생긴 거야, 이렇게. 그러니까 이해됐어? 자, 그럼 우리 봐봐. 얘가 이 점을 지나니까 이 점을 뭐 할 수 있어 여기다? 대입하는 게 당연하지? 자, 여기 꼭지점 몇 컴마 몇이야 여기? P 컴마 P 컴마 이씨 이피 맞아? 이피. 그러면 얘를 얘가 이 점이 여기를 여기 위에 있잖아. 그럼 얘를 뭐 하면 돼? 대입하면 돼요 안 돼요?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어떻게 돼? 이피는 삼 피 빼기 사가 되겠네. 피는 몇이에요? 사. 어렵지 않게 해결할 수 있죠. 됐습니까? 네, 그냥 일 차 함수 문제죠. 이렇게 돼버리면. 네. 자, 우리 호다닥 해봅시다. 자, 백사십오 쪽까지요. 자, 딱 십 분만 줄게요. 딱 해버립시다.